물고기 게임도 조, 존나 재밌긴 한데 새로운 물고기가 존나 많이 나왔을 거야 아마. 아, 업데이트 됐어. 내가 알기로 플레이하면은 Fish select. 와, 갈치도 나왔네요? 존나 많이 나왔는데 뭐야 얘는? 얘 뭐니? 공룡이야? 어두워서 안 보이네. 와, 얘 매끈매끈하게 생겼다 이 새끼가. 아, 종류가 엄청 많아졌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일 작은 물고기로 성장하는 게 제일 재밌긴 해, 솔직히 말하면은. 아니 그니까 나 피드앤그로우 피쉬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 공룡 게임 봐봐. 사천 개에서 오천 개 우리 가족들 같이 사줬을 거야. 근데 더 이상 업데이트가 없어. 먹튀했어 내가 보기에는. 피드앤그로우피쉬 봐봐. 업, 일 존나 하잖아. 일을 존나 열심히 하잖아. 업데이트 존나 하고. 아, 물고기 좀 개 많이 늘어났네. 너무 징그럽다 이런 거는. 혐짤이네. 이걸로 갈게요. 오랜만이다. 진짜 존나 오랜만이다. 이 게임이 찢는 소리가 존나 찰져. 봐봐. 뮤직을 줄이고 거의 에이에스엠알 real 사운드 똥개급일걸? 봐봐. 사운드 존나 올려놓고. 어, 그렇지. 이 씻는 소리가 있어. 어저 내 양파에 손대지 마라규! 나중에 커지면 이게 물고기 작아서 안 들리는 걸 거야 아마. 나 올해까지 양파 먹어야지. 아, 이게 등치가 커질수록 소리도 커지는 것 같아. 뭐야, 그 무거워 개새끼야. 컨트롤 컹스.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똥개 플러스 보사운드. 얘 잡아, 얘네가 초식일 수도 있어. 잠깐만, 일단 대가리 물어 뜯어볼게요. 아니면 뒤에 있는 조그만 알이라도 제가 좀 그 두 개의 알맹이라도 좀 물어볼게. 아, 이속 존나 빠르네. 이 새끼라도? 됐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어금니 엉덩살에 찡겼어. 그냥 이게 한 번 물면 엉덩살 같은 찡겨가지고 안 빠져. 한 번 물면. 까나리 액젓 존나 많구요. 아, 아니 애들아, 형한테 지금 여기서 먹히는 게 나아. 어? 어렸을 때 우리 엄마랑 나랑 그 멸치 대가리 딴 다음에 그 가운데 있는 똥 졸라 뺐거든요 진짜로. 멸치국수 끓인다고. 국수 들어갈래 아니면 나한테 먹힐래. 야! 상어끼리 싸워서 저기 시체 남아있어. 기다려봐. 나 한 덩이 한, 아 잠깐만, 한 덩이만 남겨줘.
Nope.
개새끼야! 와, 저런 거 한 덩이 먹으면 진짜 로또 터지는 거긴 한데 씨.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백상아리라든지 백상아리라든지 상어끼리 싸워가지고 시체가 나오거든요 하나? 야, 저기 있다. 야, 인생 역전이다. 로또. 이걸로 해서 위로 올라가면 시체가 이제 분해돼서 예, 그, 예! 오! 선물 세트 나눈 거지. 인생 역전. 이거 먹으면 최소 십삼 렙. 이게 쭉 다니다가 애들 죽어있는 시체 끌고 올라와서 먹으면은 일확천금의 기회는 없나 보다. 열심히 일하자. 로또가 어딨냐. 뭐야 얘 뭐라고 하지? 메갈로돈이라고 하나? 메갈로돈이다. 잠깐만. 싸운다 싸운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돌진한다. 물었다. 오케이. 그거만 끌고 올리면 돼. 시체 시체. 오 제발. 오 아무나 이겨. 오케이 오케이. 야 싸운다. 야 씨발. 어 잡고 흔들기. 꽃 물고 흔들기. 꿈을 흔. 나 막 다친다. 와 빨리 시체 터져라. 아 시체 다 줘요 그냥. 이 형 고기 안 먹어. 아 개새끼. 나 하나 형 나 한 덩이만. 야 놓고 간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 씨발. 어어어어어어 한 덩이 한 덩이 한 덩이. 오.
아니 씨발 한 덩이도 안 주고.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 형이 지금 아까 크로커다일이랑 존나 싸워가지고 왼쪽 옆에 동원 참치 존나 보이지? 와 이거 한 덩이면 진짜 리얼 밥도둑인데. 어? 김치 참치 볶음 나오고 진짜 참치찌개 참치국 다 나오는데 진짜 보이잖아 이거. 이빨 자국 존나 맛있게 생겼네. 꼬물질 어떻게 해. 나 죽어 임마. 쟤 이속 빨라가지고 못 도망가. 키토산, 키토산 좀 먹어야지. 아 요즘 연골 나갔어 진짜로. 야 왜 이렇게 어두워지냐 갑자기? 어 잠깐만. 야 지면 지면 야야야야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약간 불안하 불안 불안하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제발 주, 어 제발 어 어 잠깐만. 나 갑오징어한테 지, 진거가 모르겠다 씨. 일단 김보겸 잡자. 군산 군산 오징어 김보겸. 왜 즐기냐 이렇게 이렇게. 어? 까나리 액젓 씨, 또 나왔다. 이거 이것만 다 먹어도 내가 보기엔 십 렙 간다. 아 김보겸 꺼지라고. 군산 갑오징어 새끼야. 정타치네. 그만 따라와요. 뭐 개소리 들리는데? 어! 어! 존나 따라오네. 계속 따라와. 잠깐만. 상어 시체다. 얘들아 이럴 때 부금 뭐? 만능 부금. 보올라이. 존나 잘 어울려. 봐봐. 상어다! 시체다! 씨발. 이 부금 만능이니? 대가리 깨물어서 위로 언제 올린다. 엄니 빠져도 씨발. 야 그거 씨발 임플란트냐. 다시 끼면 돼. 끌고 올려. 고기로 변하라고! 됐다. 여기서 좀 먹방하자. 어. 든드든 뜬뜬뜨르드르든. 아, 자 먹방부터 하자. 야 이거 언제 뽀개냐? 야 안 뽀개져 고기가. 아 이거 먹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다 야. 고기가 지금 몇 덩이야. 와 저 야 이거 두 덩이 있어. 오 분 걸린다. 뭐라고 이 새끼야? 보자겸지 텐텐? 보겸 잡지 탱탱. 아 그건 인정해. 내 거 탱탱한 건 인정하는데 적당해. 야 leveling 여기서 다 했다 진짜. 이십까지. 강자들만 편. 야 저 새끼 인성 존나 더러워 보인다. 잡힌 새끼. 이거 먹고 빨리 빠져야 돼. 와 인성 봐. 물고기 다 죽이잖아 이 새끼. 인성으로 군대 면제받을 수 있는 새끼. 와 씨. 근데 두덩이 감사합니다. 야! 상어다! 꺼져! 야 내 거니까 꺼져! 꺼져! 감당할 수 있겠어? 전적으로 말한다. 꺼져. 이 새끼가 씨발 내 거를. 아니 감당할 수 있겠어? 이빨 어금니 꼈어. 일단 이 새끼부터 정리한다. 일로와. 먹고 시작하자. 됐어. 이십팔 렙 끝 보인다. 끝이 보인다. 끌고 올라가야 돼. 하, 위로. 아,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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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기 존나 많다. 와 이거 잘게 빠졌잖아. 이거 진짜 저 고기를 그냥 햇반에 싹 뿌려가지고 진짜 와 비주얼이 얼마나 좋냐. 얼마나 맛이 생겼냐. 야! 손! 동작 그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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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보겸이 불알같이 생겨가지고 일로와. 야 레벨 존나 높아졌어 어느새. 일로와 입 벌려. 힐러 너도 일로와. 저 아거사우루스지 저 새끼. 레벨 폭풍 성장이다. 지금 밑뛰었다 지금. 개빨리 큰다. 상어 없니? 상어 없니? 상어야. 아 너무 심했는데? 이거 언제 한번 와본 것 같은데 너무 존나 심했는데 여기? 아이언 사 티어 같은 느낌이라고 나할까?
야, 뭐야, 위에 그림자 뭐야? 야, 위에 그림자.
목표를 포착.
야! 튀어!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